안녕하세요, 가엘입니다. 엘하. 오늘은 도미노 피자 먹방을 하려고 해요. 제가 시킨 메뉴는 베스트콰트로 피자. 맛있게 먹을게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랜만에 피자 먹방을 하네요. 아, 도미노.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 뭐라고 했죠? 도미노 피자입니다. 어릴 때부터 넘버원이죠. 첫 번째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두 번째 포테이토 피자, 그리고 슈퍼 디럭스, 블랙 타이거 슈림프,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고, 포테이토 피자하고 슈퍼 디럭스는 거의 기본적인 메뉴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약간 오리지널 쪽을 되게 좋아해요. 슈퍼 디럭스부터 먹어보죠. 그럼 슈퍼 디럭스가 뭐지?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슈퍼 디럭스다. 아, 여기에 딱 스파게티까지 있었으면 완벽한데 아쉽군. 자, 슈퍼 디럭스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역시. 와, 완전 맛있다. 갈릭 디핑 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맛있다. 근데 여기에 타바스코 소스랑 좀 뿌려서 더 먹어보겠습니다. 와, 역시 제일 기본적인 맛이에요. 슈퍼 디럭스는 가장 기본적인 피자 맛. 갈릭 디핑 소스는 항상 이 마지막 끄트머리 빵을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그 옛날에 가동이가 생각이 나는데, 저는 이 빵을 안 먹었어요. 동생은 이 빵만 먹고. 그래서 피자를 시키면 전 가운데만 먹어요.
사고뭉치 지진 워닝.
포테이토 피자를 이번에 먹어볼게요. 이게 바로 포테이토 피자. 아, 중학교 때 만나서 매주 먹었던 그 이 맛은 콤비네이션이 베이스로 깔려 있는데 그 위에 마요네즈랑 베이컨, 감자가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콤비네이션보다 조금 더 느끼한 맛이 강해요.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테이토 피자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핫소스를 뿌려 먹으면 진짜 딱 조화가 딱 맞아요. 이렇게 핫소스를 뿌리고 파마산 치즈가루를 또 뿌리면 진짜 또 꿀맛이죠, 이게.
루니가 오늘따라 난리가 났네요. 마지막 이 빵은 무조건 갈릭 디핑 소스에 찍어 드셔야 돼요. 새우가 한 마리 올라가 있죠. 블랙 타이거래요. 블랙 타이거 슈림프 피자 먹어볼게요. 이거는 그 탄맛이 난다. 탄맛. 그거 알죠? 불맛. 이거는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맛있긴 하네요, 그래도. 그리고 여기에 피망하고 버섯이랑 파인애플이 올라가 있네요. 여기에 또 이 타바스코를 뿌려서 먹어볼게요. 타바스코에 또 파마산 치즈가루를. 파인애플이 씹힐 때 단맛이 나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음식에 약간 과일이 씹히는 게 조금, 전 과일은 따로 먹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감자도 들어가 있네요. 감자. 엄청 큰 버섯인 줄 알았는데 감자였어요. 확실한 건 슈림프는 완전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차라리 근데 여기 감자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다 버섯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약간 파인애플 맛이 씹을 때 갑자기 이 맛을 깨요. 그 맛을 느끼려다가 파인애플 맛이 딱 씹히면서 그 맛을 깨버리는 느낌이에요. 저는 갑자기 피자 먹다가 파인애플을 먹는 느낌? 근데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과일 중에서 파인애플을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제가. 유일하게 엄청 좋아하는 거 키위예요, 키위. 자, 이제 다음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피자. 아이고, 이거 뿌리면 안 됐는데 그냥 먹지 뭐. <laughs> 생긴 거는 그냥 슈퍼 디럭스랑 별 차이 없어요. 그냥 요 위에 스테이크 조금 올라가 있는 거. 근데 여기서 불맛은 안 나네요. 스테이크 있는 부분을 같이 먹어봤거든요. 스테이크는 그렇게 질기진 않아요. 근데 또 그렇게 부드럽진 않고 먹을만 하네요. 근데 이것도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역시 그냥 기본 슈퍼 디럭스나 막 콤비네이션 이런 거, 피자의 본연의 맛을 막 이렇게 해치지 않는 좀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맛있긴 다 맛있어요. 근데 슈림프에서 불맛이 좀 나는데 오히려 이 스테이크에서 약간 그 불맛이 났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감자가 들어갑니다. 도미노는 버섯보다 감자를 좋아해. 이거 맵다. 타바스코 때문에 매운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여기서 가동아? 슈퍼디럭스는 내가 먹어도 돼? 하나만 더 먹고 끝낼게. 그냥 피자 본연의 맛이 난 제일 좋아. 이렇게 네 가지 맛 시키면 다 두 조각씩 오네요. 두 조각. 아, 이렇게 막 뿌려. 타바스코 뿌리고 파마산을 막 뿌려 먹는 게 너무 맛있어요. 파마산 엄청나게 막 뿌려 먹어. 맛있다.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피클도 마지막. 제가 5조각 먹었고 나머지 3조각은 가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동이. 슈퍼디럭스 1순위, 2순위는 포테이토 피자. 근데 이거 좀 헷갈려요. 3순위는 그래도 그냥 블랙타이거 슈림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블랙앵거스 스테이크가 4순위. 베스트콰트로 피자 여러 가지 맛 그냥 다 먹고 싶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도미노 피자 먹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베스트콰트로 피자 먹방이었습니다. 가엘이었어요. 영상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I hope you all look back. I wish it's been a good trip. I hope you treat us smiley memories.